중직자 대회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무엇인지, 또 우리가 받아야 될 축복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말씀으로 주셨습니다. 이번에 받은 이 메시지가 지나가는 메시지가 되지 아니하고 우리 공무원 전도자들 삶과 업과 교회 현장에 하나님의 역사로 일어나게 하시고 말씀 그대로 성취가 되어짐으로 하나님 앞에 남길 것이 있는 발자취를 남기게 하시고 인생의 작품을 남기며 눈에 안 보이는 흑암을 이길 수 있는 교회 작품을 남기게 하시고 우리의 업의 작품을 통하여 평생 전도운동할 수 있는 발판이 세워지는 축복의 시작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오늘 함께 말씀 나누고 기도하는 이 시간에 우리와 관계된 모든 현장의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시작되도록 성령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6장입니다. 사무엘상 16장 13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이번 주간에 우리가 받았던 중직자 대회 메시지인데 제목이 중직자의 작품 만들 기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내용은 작품을 만들라는 것이 아니고 중직자가 해야 될 세 가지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제 이번 주간에 이 말씀 들으면서 부교역자 때 제가 받았던 응답들을 좀 정리를 했거든요. 이 세 가지가 안 되어지면 우리가 30년 동안 지금 다락방 안에서 복음을 듣고 있고 토요일날 메시지를 받고 때로는 화요 집회나 많은 집회를 참여하지만 참 안타깝게도 대다수의 많은 중직자들과 많은 성도들이 말씀은 듣고 은혜 받지만 현장에서 하나님 역사를 못 누리고 응답 못 받는 분이 대부분입니다. 1년을 우리가 지금 52주를 예배를 드리고 특별한 경우 아니면은 토요일날 메시지를 받는데도 1년에 우리가 한번 돌아보면 하나님이 예배해 놓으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한 경우가 몇 번 있는가 한번 생각해보면 거의 없을 거예요. 왜 그러냐니까 복음을 모르고 기도를 몰라서 그런 게 아니고 이 축복이 뭔가를 우리가 못 받기 때문에 사실은 하나를 실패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뭐냐니까 예배를 실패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말을 못 알아듣더라고요. 예배 실패한다는 거.
나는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게 예배가 아닙니다. 나는 토요일날 유목사 메시지 들었다는 거예요. 그게 흐름 타는 거 아닙니다. 예배를 드렸다, 예배를 성공했다는 말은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의 종을 통해서 이번 주간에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지를 나의 언약으로 붙잡는 시간이 되어져야 사실은 예배 승리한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의 메시지도 참 중요하지만 유 목사님이 1강 서론에서 그 본인이 전도운동을 시작하게 된 동기를 말씀하셨거든요. 사실은 여기에서 답이 다 있어요. 이 전도운동하게 되었는데 목사님 뭐라 표현했냐면 나는 사실은 목사님을 통해서 받은 은혜가 별로 없다 이랬습니다. 그 말은 목사님의 말씀을 못 들은 것이 아니고 사실적으로 예배 축복을 못 누린 거죠. 그런데 중직자 두 사람을 통해서 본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고 이 복음 운동을 통해서 교회를 살리고 현장 살려야 되겠다는 마음을 담은 거죠. 거기서 말하는 중직자 두 사람의 특징이 네 가지가 나옵니다. 제가 정리해 보니까요. 첫 번째는 뭐냐니까 분명히 세상에서 성공했는데 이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말이 참 중요하죠. 많은 중직자들이 무너져 있는데 세상에서 성공했는데 그리스도인이었어요. 두 번째는 뭘 했냐니까 주일날 교회 오면 어찌하든지 새가족 옆에 앉아서 새가족과 말씀을 포럼하고 또 본인이 받고 있는 응답들을 나누면서 새가족을 살린댔거든요. 이게 사실은 교회의 축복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뭡니까? 오직의 사람입니다. 사람 말 듣지 않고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오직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주일날 일하러 오는 게 아니지요. 예배 승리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예배 승리하는 오직의 사람입니다. 네 번째는 뭐라고 표현했냐니까 분명히 은행에서 승진했는데 좋은 자리에 올라갔는데 그만두고 필리핀에 선교사로 나왔댔거든요. 이 말은 뭐냐면 자기 인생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무엇인가를 발견한 사람입니다. 만약에 내가 안 되어졌을 때 선교를 간다고 하면 대부분 그래 나가잖아요. 내가 좋은 자리에 올라갔고 편안한 자리가 되었는데 그것을 정리하고 필리핀에 선교사로 나갔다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의 시간표 인도받은 사람입니다. 만약 여러분 교회에 이런 중직자들이 있다면 그 교회는 분명하게 하나님 역사할 겁니다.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중직자들이 이번 주간에 주셨던 이 중직자 대회 메시지대로 응답을 못 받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교회가 문을 닫는 일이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문 닫는 교회를 목사님이 세 가지 특징이 했죠. 세상의 것에 관심이 많고, 그리고 사람의 소리를 듣고, 그러다 보니까 무능하니까 힘이 없으니까 전도를 못하다 보니까 문 닫는 교회가 나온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의 기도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번 주간의 중직자대 메시지는 내용은 읽어보시면 돼요. 이거는 이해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진짜 이렇게 기도를 하면 본론대로, 본문에 나오는 본론대로 하나님이 역사를 하십니다. 그래서 세 가지 기도를 이해하셔야 되는데 세 가지 성경 구절을 반드시 정리하셔야 됩니다. 사도행전 2장 10절, 2강에는 기록 안 했지만 제가 볼 때는 18장 1절 4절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16장 3절 4절입니다. 그러면 세 가지 기도 중에 첫 번째 기도가 뭐냐니까 예배 기도입니다. 저는 토요일 되면, 물론 주일날 이제 다음 주 주보를 미리 만들어 놓지만 토요일 날 되면은 제가 모든 프린트를 다 하고 나면 성도들에게 주보의 예배 순서와 광고지 두 면을 찍어서 카톡으로 다 보내줍니다. 모든 성도들에게. 왜 그러냐니까 이번 주간에 예배 드리기 전에 적어도 이번 주간에 어떤 말씀으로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는지 본문을 읽어봐야 됩니다. 그리고 제목을 보면서 왜 하나님 이번 주간에 이 본문과 말씀 제목 가지고 왜 이번 주간에 말씀을 주시는지는 기도하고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렇게 말씀을 보고 기도하면서 집중해서 질문하고 기도하면서 말씀 받는 사람들을 별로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처음에 임마누엘 전주교 오니까 11시 예배인데 10시 55분까지 밖에서 떠들고 차 마시고 놀더라고요. 얘기 나누고. 그래서 제가 이제 모든 걸 정리시켰습니다. 그리고 20분 전에 들어와서 말씀 읽고 기도하라 했거든요. 왜 그러냐니까 2장 10절에 보면 이 브리스가 부부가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갔다가 오순절날 임했던 마가다락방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주일날 예배가 예배가 아니고 마가다락방 역사를 체험하는 날이 되어야 됩니다. 393의 기도를 최고로 누려야 될 예배가 주일 예배입니다.
주일날 예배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고 기도의 행복을 가지고 내 삶과 내 인생과 우리 교회와 우리 후대와 나의 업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를 찾는 시간이 예배 시간입니다. 단순하게 말씀 듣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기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 듣다 보면 분명히 하나님의 성령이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면 그 시간에 뭐가 만들어지냐니까 여러분 안에 보좌의 플랫폼이 만들어진다는 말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내가 찾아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거 아니에요. 우리는 복음은 갖고 있는데 바울처럼 브리스가 부부처럼 하나님과 소통되고 하나님이 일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못 찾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을 안 하는 게 아니고 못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절대 계획을 찾기 위해서 기도의 힘을 가지고 집중하고 24 기도하다 보면 예배하는 그 시간에 우리에게 뭐가 체험되냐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한 주간의 내 모든 삶이 말씀으로 조명이 됩니다. 꼭 나의 인생 전체를 하나님이 비디오를 본 것처럼 CCTV를 본 것처럼 나의 한 주간의 삶을 어떻게 저렇게 알고 말씀을 주실까라고 할 만큼 마가다락방 역사가 납니다. 그러니까 예배하는 시간에 목사님의 메시지를 듣는 게 아니고 138이 확인되는 거예요. 이 축복을 내가 누리는 그 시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니까 내 삶 속에 하나님이 일을 하세요. 여러분, 기도해서 복음 운동하는 거 아닙니다. 예배하는 그 시간에 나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는 그 시간에 여러분과 관계된 현장에 하나님이 모든 문을 여십니다. 그래서 진짜 복음 깨달은 사람의 특징은 어떤 경우도 예배 실패 안 합니다. 어떤 경우도 말씀 흐름 안 놓칩니다. 그게 복음 깨달은 자의 특징입니다. 어떤 일이 생겨도 토요일과 주일날 예배를 안 놓치고 말씀 안 놓칩니다. 왜 그러냐면 예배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이 모든 문을 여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예배 때 받은 말씀 가지고 삶 속에서 393을 누리면서 집중하게 되면 두 번째 메시지가 성취가 됩니다. 어떤 응답 오냐니까 그렇게 많은 사람을 만나는데 내가 예배를 놓치고 하나님의 절대계획을 못 찾고 말씀을 놓치고 살아가면 많은 사람을 만나도 전도할 사람이 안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예배 성공하고 예배하는 시간에 보좌의 프로필 만들어져 가지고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언약 붙잡고 기도하고 있으면 이번 주간에 내 삶 현장에 하나님이 예배해 놓으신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게 전도만 하는 지교회가 출발되는 시작입니다. 이 축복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저는 부교역자 때 한 번도 현장 가서 전도해 본 적이 없어요. 나가서 캠프한 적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니까 예배 때 말씀 제대로 받고 제대로 언약 잡고 기도하고 성도들의 가정에 가서 성도들의 업에 가서 이 말씀을 바르게 전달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한 주간의 삶의 모든 성도의 삶 속에다가 하나님이 예배해 놓으신 사람들을 붙입니다. 그러니까 성도의 가정과 업이 전도만 하는 지교로 바뀌겠죠. 그 응답을 일주일에 36군데를 뛰었습니다. 월요일 날 9시부터 토요일 날 밤 9시까지 36군데를 뛰었습니다. 참 신기하게도 전도도 안 하고 캠프도 안 하고 올바르게 예배 승리하고 받은 말씀 가지고 삶 속에서 기도하고 전달하는데 교회가 성장이 되더라고요. 60명 정도 되던 성도가 200명이 됐어요. 2년 만에요. 신기한 거는 계속 그 현장에서 만남이 일어나게 되고 이 만남의 축복을 통해 전도가 되어지니까 교회만 사는 게 아니고 제가 살던 그 지역을 섬겼던 지역이 살아나고 심지어는 그 지역에서 복음 운동하는데 탈북자들, 조선족들 계속 만남이 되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감추어졌던 비밀들이 자꾸만 드러납니다. 나중에는 성도들이 뭐라 표현하냐니까 이번 주간에 하나님이 강단에서 뭐라고 말씀하실지 미리 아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토요일 날 말씀을 딱 마치면 지난 주간에 주셨던 말씀들이 정확하게 성취가 돼갖고 응답으로 보입니다. 이게 교회 작품 만드는 겁니다. 파수망대. 두 번째 기도가 뭐냐면 여러분이 예배 승리하고 말씀 제대로 붙잡았다면 삶 속에서 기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 기도가 뭐냐니까 24, 25 영원입니다. 하나님이 되어지는 전도의 문을 열 때까지, 하나님이 예배놓은 사람을 만날 때까지 24 하셔야 돼요. 복음을 전하려 하지 말고 하나님이 분명히 붙입니다. 이 기도가 삶에서 누리는 기도입니다. 그러면 이 응답을 받게 되면 반드시 따라오는 게 뭐냐니까 여러분의 업에 작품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나오냐니까 플랫폼과 파수망과 안테나가 나온다는 말은 내 업에서 돈만 벌다가 내가 유월절에 예배를 하러 갔다가 마가다락방 역사를 체험했죠. 브리스가 부부가. 이 축복을 가지고 내 지역에 와서 진짜 복음 전하는 기도하다가 예배된 사람들을 찾으니까 결국 내 업이 뭐가 됩니까? 내 업에서 플랫폼, 파수망, 안테나가 될 수밖에 없는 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브리스가 부부가 누린 축복이지만 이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전도운동의 모델입니다. 안타깝게도 왜 35만 가까이 되는 다락방에 있는 성도들이 왜 이 축복 못 누리냐니까 출발은 예배를 실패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예배 때 기도하고 말씀 듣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유 있는 말씀을 붙잡지 않고 우리가 기존 교회 다니는 것처럼 목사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그 말씀이 내 삶 속에서 기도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시간표에 예비된 자를 만나서 되어지는 전도가 되어지는 그 축복이 나타나야 내 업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는데 이 응답을 못 받으니까 사실은 복음을 가졌지만 우리의 삶 속에 돌아보면 주일날은 분주한데 월화수목금토는 현장이 없어요. 다락방 교회도 보니까 주일날 너무 바쁘더라고요. 저희 교회는 주일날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점심 안 먹고 집에 다 가거든요. 9시부터 12시까지 예배 다 마치고. 그러면 그 시간에 뭐 하냐면 서밋스쿨밖에 안 합니다. 나머지는 뭐 하냐면 집에 다 보냅니다. 저희는 주일날 아무것도 안 합니다. 예배밖에 안 합니다. 왜냐? 예배 실패하고 이 응답 못 받으면 일을 많이 하고 프로그램 많이 하고 행사 많이 하는 만큼 기존 교회로 돌아가게 되고 문 닫는 교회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번 주간에 유 목사님을 통해 주신 중직자대의 메시지를 단순하게 중직자대의 메시지로 들으면 안 됩니다. 이 세 가지, 세 강의 메시지가 내 삶과 업에서 확인 안 되면 일평생 우리가 집회 가고 말씀 듣고 예배 드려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일은 안 일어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번 주간에 유 목사님 말씀 속에 저는 참 말씀드리면 감사했거든요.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누가 보여준 것도 아니고 가르쳐 준 것도 아니고 토요일 날 그때는 주일이었죠, 핵심이. 핵심 때 모든 메시지를 정리하고 강단의 말씀 정리해서 요렇게 기도하고 갔는데 하나님이 주신 응답을 받았던 거예요. 사람한테 배운 것도 아니고 누가 가르쳐 준 것도 아니에요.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니까 이 응답들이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한 주간에 여러분 정말 주일날 교회 갈 때 어떤 마음으로 교회 가십니까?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십니까? 또 예배 마치고 나면 집에 돌아왔을 때 이번 주간에 받았던 메시지가 정리되어 있습니까? 삶 속에 누구를 만나도 답을 줄 수 있는 메시지 정리되어 있습니까? 이게 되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윤 목사님 위성 1부 2부에서 참 중요한 말씀하셨죠. 다 이루었댔는데 목사님 표현이 여러분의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이 뭐냐는 거예요. 사실은 저는 다른 고민 없거든요. 뭐 먹고 사는 거 미래 걱정 안 합니다. 왜냐? 오늘까지 말씀 따라와 보니까 그것 때문에 고민을 의미할 거 없어요. 뭐가 고민이냐면 왜 부교역자 때 누렸던 이 응답이, 이 축복이 지금 이 시간표에는 왜 대다수 교회가 안 일어날까? 저는 이게 고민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간에 윤 목사님 일부 메시지가 뭐냐면 여러분이 갖고 있는 고난, 여러분의 어려움, 여러분의 최고 힘든 고통, 그것을 어디 속에 집어넣냐니까 요한복음 19장 30 속에 넣어야 됩니다. 30절 속에. 예수님이 다 이루었댔으면 나는 고통이라고 하는 그것을 이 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끝났다라고 하는 이 승리의 선언 속에서 내 문제를 다시 보세요. 그러면 세 가지가 분명히 보입니다. 나는 고통이라고 생각하고 어려움을 생각했는데 다 이루었다는 이 언약 속에 딱 집어넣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뭐 하겠습니까? 질문하고 기도하겠죠. 하박국처럼. 질문하고 기도하다 보면 분명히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역사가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이 발견됩니다. 그래서 1번에 뭐랬습니까? 언약 바르게 잡고 누리면서 기다리랬잖아요. 언약이 먼저 나온다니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뭐가 나옵니까? 그러면 이 어려움을 주셨다면 하나님이 뭘 하기 원하는가? 나를 통해서 오직이 나옵니다. 믿으랬잖아요. 왜? 하나님 하실 일이니까. 그리고 세 번째 뭐랬습니까? 절대를 발견하라. 그 말은 뭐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절대 계획을 찾으라는 거예요. 그때 뭐 하는 겁니까? 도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성도들한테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목사님, 제가 이 일을 해서 많이 돈 벌어갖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하지 말랍니다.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기도하고 언약 주시고 절대 계획이 발견되어서 옆에서 천만인이 아니라고 해도 갈 수 있을 정도의 답이 안 나오면 하지 말랍니다. 어떤 일도. 심지어 결혼도 이렇게 안 하면 하지 말랍니다. 왜냐? 다 무너질 거니까. 여러분 이렇게 응답받으면 위성 2부 말씀처럼 지난날을 돌아보면 여러분에게 와 있는 어려움, 고통, 고난이 나중에 뒤를 돌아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여러분에게만 주시는 유일한 증거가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사건은 예수님 인간적으로는 고통이잖아요. 나중에 뒤를 돌아보니 그 한 사건 때문에 모든 사람을 살리는 훗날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이번에 중직자대의 메시지를 한 번 듣고 끝내지 마세요. 왜 본론에 본문 중에 그 본론을 얘기 안 했냐니까 이거는 설명할 부분이 아니고 여러분이 진짜 세 가지 기도가 되어지면 이 본문의 말씀 그대로 응답 옵니다. 이 응답을 누려야 성경적인 전도운동이 가능합니다. 저는 왜 이 부교역자 때 이 복음운동이 무너졌냐니까 중직자 시대가 안 왔어요. 그때는. 교회가 무너지고 났을 때 그 다음 시간에 뭐가 나오냐니까 유 목사님이 중직자 시대를 열었습니다. 중직자들이 응답 못 받으면 교회 가서 뭐 하냐니까 자리만 지킵니다. 부교역자나 성도가 전도운동하면 불안해집니다. 혹 저 교역자가 교회를 뺏지 않을까라는 불안이 생겨요. 유 목사님이 전도운동했을 때 많은 중직자들이 뭐 안창마을에 보내고 청년부 맡고 막 이랬잖아요. 왜냐? 불안하니까. 중직자들이 이 응답 못 받으면 렘넌트가 일어났을 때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도 중직자가 안 해본 거기 때문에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이번에 주셨던 중직자대의 메시지는 유 목사님 마음속에 정말 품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이런 중직자가 정말 일어난다면 렘넌트가 일어났을 때 그 렘넌트를 통해 하나님 하시는 역사를 보고 진짜 돕는 발판이 되고 배경이 되어 주십니다. 왜 아직까지 하나님이 렘넌트 운동을 안 일으키시냐? 중직자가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야 현장이 살고 교회가 살고 주의 종이 살아납니다. 오늘 말씀 받는 우리 공무원 전도자들이 이 응답을 메시지로 끝내지 말고 하나님이 주셨던 누가복음 1장 말씀처럼 진짜 이 말씀 그대로 성취되어지는 말씀의 목격자로 내가 서게 해달라고, 내가 이 응답 받게 해달라고, 그래서 내가 교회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내 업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브리스가 부부가 누렸던 이 축복이 정말인지를 확인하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이번 한 주간에 받았던 말씀들을 정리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까지 집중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두 가지만 놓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하기 전에 기도했거든요. 왜 하나님 제가 공무원 사역에 들어왔고 왜 제가 지금 정영무 목사님 대신에 전도학교를 인도하고 있는지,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언약 갖고 왔는데 하나님이 뭘로 하기 원하시는지 질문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받는 여러분이 메시지를 받는 게 아니고 함께 중심을 통하는 말씀을 받지 않으면 유 목사님을 통해 받는 메시지나 저를 통해 받는 메시지나 별 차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고 월요일 전도학교는 정말 기도하고 참여하셔야 되고 받은 메시지를 듣고 끝내지 말고 계속 말씀 들으면서 토요일 날 중짜대 때 받았던 메시지를 내 것으로 만드는 시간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 그대로 내 삶 속에 내 인생과 업과 교회에 하나님의 작품을 만드는 축복이 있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정용우 목사님과 우리 김효한 장로님 237 나라 공무원 통해서 237 나라 살릴 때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우리 공무원 선교국이 이 일을 이루는 중요한 응답을 받는 선교국 되게 해달라고 합심을 한 번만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브리스가 부부가 누렸던 이 세 가지 기도가 우리 모든 공무원 전도자들 삶 속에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주일날 예배 드리는 그 시간에 우리 안에 보좌의 플랫폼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발견되어서 예배하고 말씀 받는 그 시간에 우리의 모든 업과 삶 현장에 하나님이 예배해 놓으신 만남을 통해 전도가 되어지는 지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이 축복이 우리 업에 일어나게 하심으로 우리 업을 통하여서 115만 공무원을 살리고 대통령과 위정자들과 정치, 경제, 문화를 바꿀 만큼 우리 공무원 선교국의 모든 전도자들이 하나님 역사 누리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이 일을 하라고 우리 정영우 목사님과 김효한 장로님, 또 많은 지도 목사님들과 지회장들, 많은 공무원 전도자들을 공무원 선교국에 불러 모으셨는데 정말 이제는 우리가 언약 붙잡고 합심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인생의 작품을 남기는 우리 공무원 선교국 되도록 새 힘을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정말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의 삶과 업과 공직 현장에 마가다락방이 임했던 하나님의 성령 역사가 일어나게 하셔서 우리의 공직 현장에 전도가 되어지고 렘넌트들이 일어나서 115만 공무원 살리는 그날까지 중직자들이 먼저 일어나게 하시고 공무원 전도자들이 세워지도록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주간에 주셨던 중직자들의 메시지가 지나가는 메시지가 되지 아니하고 브리스가 부부가 누렸던 이 응답이 우리 공무원 전도자의 삶에 그대로 성취가 되어서 렘넌트가 일어나고 237 나라 살리는 그날이 올 때에 우리 공무원 전도자들과 중직자들이 브리스가 부부처럼 지역과 교회와 후대를 통하여 로마를 복음하는 그 역사를 확인하는 축복의 말씀이 되게 도와주시고 이 말씀 그대로 응답 누리게 하심으로 말씀 성취의 목격자로 세워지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일 때문에 세우신 우리 정용 목사님과 김요한 장로님, 또 많은 지회장들과 지도 목사님들, 또 많은 공무원 전도자들, 또 어려움 당하는 우리 Remnant 공무원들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시고 언약 잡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도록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브리스가 부부가 누렸던 이 축복이 우리 공직자들의 삶과 업과 교회 현장에서 그대로 누림이 되어지고 이 말씀 그대로 성취를 누리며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루기 원하는 사랑하는 공무원 전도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한잔 성경하십시오.
감사합니다.